문 밖에 나가지 않고도 천하를 안다. 문 밖에 나가지 않고도 천하를 안다. 노자는 동아시아의 척박한 땅에 핀 고대의 희귀한 꽃이다. 이천오백 년이 지났건만 그의 말은 여전히 오묘한 향기를 풍기한 울림을 지니고 있다. 그가 내뱉는 한마디 한마디가 그대로 시이며 철학이다. 노자는 때로는 평이한 말로써 우리 정신을 일깨워주기도 하고 우리 삶을 다독거리기도 하면서 긴 세월 동안 우리 동아시아인들의 삶 속에서 노자는 동양 정신의 원류이다. 그에게서 서양 철학과는 다른 심원한 형태의 동양 철학이 나왔고, 그에게서 서양 문명과는 중시하는 동양미학이 나왔으며, 그에게서 늘 막힘을 멀리하고 열린 마음으로 천지 만물과 교류하는 동양적 심성이나 이러한 노자가 우리에게 전하려 했던 것이 바로 무위이다. 그의 사상의 핵심은 무위 두 글자에 있다. 도덕경 넣고 끓이면 결국 저 무위라는 두 글자가 남게 될 것이다. 노자의 모든 말은 무위에서 시작해서 무위로 끝난다. 무위말이 아니다. 우리는 노자에게서 무위 두 글자를 배우면 도덕경전부를 다 배운 것이요, 무위를 못 배우면 노자 오천자 아무것도 못 배운 것이다. 그렇다면 무위란 무엇인가? 무위란 행위 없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행위는 분명히 있다. 그러면 무엇이 없는가? 없다. 행위자 없는 행위 doing without do 마이너스 어, 그것이 무위이다. 그러므로 무위는 무아이며 에고이고 없음이다. 그 텅 빈 존재의 중심으로부터 써도 써도 다하지 않는 무궁무진한 묘용이 나온다. 이 상태가 되면 우리도 하지 못할 것이 없다. 이것이 바로 노자가 말하는 무위, 무불위함이 없으나 하지 못함이 없다. 우주 천지 만물은 이 자체로 완전하다. 그리고 우리 자신 모두도 이 자체로 완전하다. 무언가를 더 더하거나 보태려 하다 자귀이며 인위이다. 그런 것 때문에 그대 본질의 완전성이 오히려 가려지고 왜곡된다. 보물은 그대 안 안에 있으며 진리도 그대 안에 있다. 바깥 세상에 너무 눈을 돌리거나 외부 현상 세계의 사물을 너무 좇다 보면 사람이 없어진다. 그렇게 해서는 이런저런 잡다한 지식은 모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진리로부터 점점 멀어져 갈 뿐이다. 노자는 문 밖에 나가지 않고도 천하를 안다고 말한다. 왜 그러한가? 우주의 참된 진리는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대 마음속에 있기 때문이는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다. 도는 안에 있다.